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갈림길을 만나게 됩니다. 평온하던 삶에 갑자기 닥친 변화, 예상치 못한 이별, 문득 찾아온 기회 또는 막힌 현실 앞에서 지금이 하나님이 주신 전환점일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 전환의 순간을 그냥 지나쳐버립니다. 왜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신호를 알아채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무작정 우리를 어디론가 몰아붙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신호를 보내시고 말씀하시며 기다리십니다. 성경 속 인물들의 삶을 보면 하나님은 늘 중요한 전환점마다 신호를 보내셨고 그 신호에 반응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새로운 사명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가 네게 가르쳐야 할 길을 지시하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하나님의 신호는 우리 인생의 결정적 순간마다 다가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인생의 전환점 신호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분별하고 순종할 수 있는지를 성경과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구체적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지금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내시는 전환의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정확히 보고 듣고 반응하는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 보십시오. 하나님의 전환 신호는 위기의 순간에 찾아옵니다. 하나님은 종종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바로 그 순간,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의 전환점은 자주 위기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옵니다. 우리가 더 이상 붙잡을 것이 없다고 느끼는 그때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요셉의 삶을 보면 그는 형들에게 팔려 애굽의 종이 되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등 수많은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감옥 안에서 그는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게 되고 결국 바로 앞에 서게 되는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그 모든 사건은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환 신호였습니다. 형들은 요셉을 애굽에 팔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셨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의 능력으로 버티던 삶의 자리가 무너질 때 우리를 새 방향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분은 낡은 질서를 무너뜨리심으로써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그렇기에 어떤 위기든 무조건 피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며 그분의 메시지를 듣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암 선고, 실패, 해고, 이별 등 인생에서 원치 않았던 순간들을 통해 인생의 방향이 바뀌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서 거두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우리를 다시 빚어가십니다. 하나님의 신호는 종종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 질문 끝에 주님, 이 안에 무엇을 말씀하시려 하십니까? 라고 묻는 사람은 하나님의 전환점을 마주하게 됩니다. 위기의 순간은 하나님의 손에 들릴 때 전환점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는 믿음의 눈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을 때 이스라엘이 죄악 가운데 무너져가는 위기의 시기였습니다. 성전이 흔들리고 연기가 가득 찼던 그 순간 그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 전체가 바뀌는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그때에 내가 주의 음성을 들으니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그의 개인적 위기, 민족적 위기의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신호였고 그것에 응답한 이사야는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정의 위기, 건강의 위기, 인간관계의 위기, 신앙의 침체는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으며 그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당신이 마주한 문제, 혼란, 예기치 않은 상황 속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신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신호는 이제 이 길을 멈추고 새로운 길로 가라는 사인일 수 있습니다. 혹은 지금이 회개의 때다, 멈추고 기다릴 때다라는 하나님의 훈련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삶이 흔들리고 있다면 그 흔들림 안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것이 바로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변화를 예비하실 때 때로 그분은 명확한 사건이 아닌 마음속 깊은 불편함이라는 방식으로 신호를 보내시기도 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모든 것이 정상처럼 보이지만 어느 순간부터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함과 답답함이 내면 깊은 곳에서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미세한 감정을 통해 우리를 깨우시고 더 깊은 순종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이러한 불편함은 어떤 죄 때문이 아닐 수도 있고 외부적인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잘 감당해오던 삶의 루틴 안에서 갑자기 오는 영적인 갈등, 사역에 대한 회의감, 혹은 일상에 대한 무기력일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지금의 자리를 넘어 새로운 부르심으로 나아오라는 부르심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느헤미야는 이런 마음의 불편함을 경험한 인물입니다. 그는 당시 바사 왕궁에서 높은 지위를 누리고 있었고 겉보기에는 부족함 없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는 깊은 통곡과 기도를 시작합니다.
마음의 깊은 불편함과 고통은 곧 사명을 향한 하나님의 신호였고 그는 그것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주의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처럼 마음속의 불편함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기도의 자극이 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전환 신호입니다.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해서뿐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내면의 상태를 통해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에 민감해질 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더 분명히 따를 수 있습니다. 또한 바울 역시 복음을 전하러 가던 중 여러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려는 계획이 성령에 의해 막히는 경험을 합니다. 그때 그는 아무런 외부적 사건 없이 마음의 인도하심을 통해 마게도냐 환상을 보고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그것이 유럽 선교의 시작이 되었고 세계 복음화의 결정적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고 있던 일에 갑자기 흥미를 잃고 하나님 앞에 자주 눈물이 나며 기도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상태가 지속된다면 그것은 단지 감정의 기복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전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우리의 내면을 깊이 돌아봐야 합니다. 왜 이런 감정이 들지? 주님, 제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 무엇인가요? 라고 묻는 기도를 통해 성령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론 그 불편함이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명, 새로운 지경, 새로운 돌파를 향해 이끄시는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종종 조용히 그리고 부드럽게 말씀하십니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과의 대결 후 동굴에 숨어 있을 때 하나님은 불이나 지진이 아닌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그 음성을 듣기 위해 조용히 마음을 기울이고 불편함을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었으나 여호와께서 그 바람 가운데 계시지 아니하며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마음이 불편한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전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불편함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그 속에 하나님의 다음 단계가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의 삶에는 분명히 열리는 문이 있는가 하면 닫히는 문도 있습니다. 우리는 대개 열리는 문, 곧 기회와 확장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알아채려 하고 감사하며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문이 닫힐 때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시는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에서도 우리는 닫힌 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러 가고자 했지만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셨고 그 결과 마게도냐 환상을 통해 유럽 선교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려 할 때 성령이 그들을 막으시거늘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하나님은 문을 여실 때만 아니라 닫으실 때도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닫힌 문이야말로 우리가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밖에 없는 자리로 인도합니다. 그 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른 방향으로 돌이키기 원하실 때일 수 있으며 더 나은 문, 더 큰 계획으로 안내하기 위한 준비 과정일 수 있습니다. 다윗 역시 하나님의 전환점을 경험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성전을 짓고자 하는 열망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그의 손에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의 아들 솔로몬이 그 사명을 이어받게 됩니다. 다윗에게는 그것이 일종의 닫힌 문이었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것조차도 축복의 일부였습니다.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내가 성전을 짓지 말고 내 아들 솔로몬이 그것을 짓게 하겠다. 때로 우리는 문이 닫혔다는 이유만으로 낙심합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닫힌 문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듣습니다. 그것은 그 길이 너를 위한 길이 아니야 라는 하나님의 보호일 수 있고 지금은 때가 아니야 라는 하나님의 시간표일 수 있으며 혹은 더 큰 사명을 위해 다른 문으로 인도하겠다는 준비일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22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정확히 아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열지 않으신 문 앞에서 억지로 들어가려 애쓰는 대신 우리는 그 닫힌 문 앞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환 신호는 종종 우리가 가장 원했던 문이 막히는 순간에 도착합니다. 오늘 당신의 인생에서 막혀있는 문이 있습니까? 그 문이 왜 닫혔는지 납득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 이 닫힌 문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전환은 눈에 띄는 표지판보다 이렇게 조용히 닫히는 문을 통해 깊은 통찰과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닫힌 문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문을 향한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문을 여시는 분은 언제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가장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드러내는 방법으로 말씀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전환점의 신호를 보내실 때 그것은 종종 성경 말씀을 통해 아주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말씀은 빛입니다. 말씀이 임하면 길이 보이고 방향이 바뀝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전환의 순간마다 우리는 수많은 감정과 선택의 갈림길 앞에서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때 말씀은 영적인 나침반이 되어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분별하게 해줍니다. 신앙의 길을 걸어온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도 인생의 큰 결정 앞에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신호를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라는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것은 말씀의 형태였습니다. 너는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말씀 한마디가 아브라함의 전 인생을 바꾼 것입니다. 말씀은 삶의 궤도를 완전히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임하는 하나님의 전환 신호는 단지 지적인 정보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 감동으로, 확신으로, 마음의 평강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동일한 본문을 100번 읽었는데 어느 날 유독 그 말씀이 내 상황에 꽂힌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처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또한 디모데후서 3장 16절은 말씀의 기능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전환점을 기다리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더욱 말씀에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그저 말씀을 읽는 데서 그치지 말고 하나님, 오늘 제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기도를 함께 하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며 그 말씀은 우리 인생을 바꿉니다. 때로 하나님은 설교나 찬양 혹은 성경 공부 중에 말씀을 조명하시고 성령께서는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주십니다. 단순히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삶을 끌어당기고 방향을 전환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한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는 분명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전환점에 대한 해답은 이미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그 말씀을 향해 눈을 돌리십시오. 하나님의 전환 신호는 이미 당신의 손에 들려있는 성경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매일의 선택으로 이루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중요한 선택 앞에서 사람들의 조언을 구하고 또 어떤 이는 경험이나 계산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그 무엇보다 먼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에 확신과 평안을 심어주심으로써 전환의 시기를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요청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며 그분의 뜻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다듬으시고 때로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시선을 돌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전환 신호는 이러한 기도 속에서 내면의 확신, 평강 또는 경고의 감정으로 찾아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기도하는 사람은 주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을 기준으로 결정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상황이 여전히 막혀있고 조건이 완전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설명할 수 없는 담대함과 평강이 우리 마음을 감싸며 움직이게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전환 신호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린 기도는 바로 그 절정의 예입니다. 십자가를 앞두고 고뇌하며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셨지만 그 기도의 끝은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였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대한 확신을 얻고 그 길을 향해 나아가신 것입니다. 나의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또한 구약의 한나는 자녀 없으므로 깊은 아픔에 처해 있었지만 성전에 나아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녀를 오해했지만 그녀는 눈물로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하게 됩니다. 결국 그녀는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선지자를 낳게 됩니다. 기도는 절망을 전환의 축복으로 이끄는 능력입니다. 기도는 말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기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과 계획을 알게 되며 그것을 받아들이는 마음의 태도를 형성하게 됩니다. 깊은 기도는 결국 결단으로 이어지고 결단은 순종이라는 열매로 맺힙니다. 그리고 순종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하나님의 전환점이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신호를 해석하고 확신으로 받아들이는 자리입니다. 지금 당신이 고민하고 있는 그 문제, 막혀있는 상황 앞에서 먼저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은 조용하지만 분명하며 성령의 감동은 우리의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평강과 담대함으로 자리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전환점에서 하나님은 신호를 보내십니다.
때로는 위기의 상황을 통해, 때로는 마음 깊은 불편함으로, 때로는 닫힌 문 앞에서, 또 말씀과 기도의 확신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신호를 어떻게 바라보고 반응하느냐입니다. 하나님의 전환 신호는 우리를 흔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견고하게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지금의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없다고 단정짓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혼돈 가운데서도 말씀하시며 닫힌 문 뒤에서도 새로운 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내가 네게 가르쳐야 할 길을 지시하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가 만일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지금 당신의 삶에 전환이 필요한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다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지금 제 인생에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나요? 그 질문 하나로 시작한 기도는 곧 전환의 출발선이 됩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그 응답은 우리를 새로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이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 불편한 마음, 닫힌 문, 말씀, 기도 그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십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십시오. 전환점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며 그분은 반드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지금이 바로 믿음으로 반응할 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에 영감과 도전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함께 은혜를 나눠주세요. 기도 제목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길 기도합니다.